앵쇼.
앵새야 공포게임 한번 해보자고? 그런 생각 하나 해볼게요. 공포게임은 근데 내 스타일이 아닌데 무서움이 없어요. 감정 중에서 공포가 하나도 없어. 진짜 진짜야 이거는. 무서운 게 없어가지고 <laughs> 재미가 없을 거야. 미안. 말씀드렸지만 저는 공포를 느끼지 않는 사람이에요, 형님들. 진짜 거의 공동묘지 혼자 가도 안 무서울 것 같아. 냉장고 가보자. 잠깐, 냉장고 한번 안 가봤어. 뭐야? 아야! 어, 뭐야? 뭐? 아유! 아니, 뭐? 아, 아유, 아, 형님들, 나 이거 진짜, 무서워서가 아니고, 형님들, 나 이거. 아, 깜짝이야. 뭐야, 이거? 아, 깜짝이야. 아, 나 진짜 깜짝. 아, 앵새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. 이거 좀 공포게임, 공포 무서워서 나가는 게 아니고, 형님들, 앵새 이거 엄마랑 약속 그거여가지고 이제 재밌어질란다고? <laughs> 다음 방송 때 할게. 다음 방송 때 2부 방송을 한번 이어가 볼게요. 아, 형님들, 나 무서워서가 아니고 엄마가 아까 전화 와가지고, 엄마 아까 전화 왔었잖아.